아, 저기 친구가 집을 이사해가지고 집들이 겸 왔습니다. 안 찍혀. 집 앞이라고 추리닝 입고 나왔네?
아니 뭐 왜 이렇게.
짝짝짝짝. 짜잔! 짠!
시원해. 야, 개꿀맛.
아, 너무 맛있는데?
나 좀 잘 탔는데? 아, 아, 왜 이렇게 차가워? 엄청 차갑지? 어. 연아야, 연아야.
연아야, 신용 좋네.
잘했어.
아, 이 음식 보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 좋네. 그러니까.
야, 여기 오래도 나왔네.
야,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도 있고.
그 정도는 아닌데? 아, 근데 어? 아, 좀, 좀 그래.
야, 잘 살아. 똥 싸면.
사진 잘 나온다.
불러봐. 어디? 불러봐. 아,
설아.
여기서 안 보여.
서린이.
설아.
귀여워.
서린이 간식 먹을까?
어머, 내려온다. 쳤으니까, 그지?
근데 골프가 재밌는 게 뭐냐면 이렇게 시켜 먹고 술 먹으면 할 수 있는
재밌긴 해.
나한테도 말했었어.
마, 말이 안 되는 거거든.
말이 안 돼, 진짜. 음, 어떡하면 좋아. 이거 줄까?
너무 귀엽지?
어, 목소리, 예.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애기, 애기, 언니, 언니가 줄게.
너 말이 많대.
안 먹어?
아니, 먹어.
응.
뻥뻥뻥뻥뻥뻥뻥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.
고양이가 알겠냐고 그거를 유행인 거를.
너무 예쁘지?
어, 너무 배가.
얘 얼굴
아니 얘 표정이 너무 귀여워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냐? 어?
그러니까 이거 진짜 순해 이거.
<laughs> 어머 귀여워 어떡해.
방송 계속 해놔.
유성이도 그래.
응.
계속 켜놓고 이거를.
근데 내.
<laughs> 뭐 간질간질한 게 뭐야.
아, 너 나오자 당당하게 승리를 위해 외쳐. 한! 다!
감사합니다. 음, 이거지. 음. 김밥 파티야?
맛있겠다. 나도 찍어야지.
맛있게 가져온 건데?
둘이 그 좁은 데서 뭐해? 어, 나왔다. 나- 어, 아, 좀 빼줬다.
엉덩이 치워줬어?
어. 멍충이 같아.
그러니까.
떼지어 다니네.
아, 살리고 살고.
어제 밤부터 아침까지 이러고 있었어요. 로이, 간지. 기다려. 짖지 마.
뭐 하시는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지금 누구 거야 이거?
지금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누구 거야? 우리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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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 지금? 뭔 소리야 뭔 소리 하는 거죠 지금?
<laughs> 오늘 치킨 파티 하나?
<laughs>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치킨 파티.
뭐 하는 거야?
에? 아니 아니 그냥 너무 싶어서 너무 싶어
언제 넣었어? 내가 언제 이거 먹고 싶다 그랬어?
너무 싶어서.
야, 이거.
<laughs> 저기 멀리.
아, 나 파닥코치 위치 알려달라고 <laughs> 고객센터에.
너무 많이 산 거 아닌가 싶다.
아닙니다. 이 정도면은 충분히 먹을만하고 술안주로 충분하기 때문에.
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. 음, 꽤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. 로이 왔어? 로이 침 묻히면 안 돼. 짠, 로이야, 엄마 가방이다. 로이야, 여기 밥 앞에. 로이? 제가 앞머리 잘라줬는데 망했어요. 앞머리가 망했어.
음.